용산 전자상가의 일부 점포들이 바가지 상술에다 폭언과 협박까지 서슴지 않아 소비자들을 울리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는 강매 현장을 오수호 기자가 현장 추적으로 고발합니다.
용산에 있는 한 전자상가입니다. 한 점포에 들어가 디지털 카메라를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이거 얼마라는 거야? 이거 22만 원. 이거 안 켜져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니, 아니. 싸게 드리는 거예요. 그래요?
아이, 그럼요. 아이, 손님.
구입을 망설이자 다른 물건을 내보입니다. 그런데 값은 고무줄처럼 내려갑니다.
이거는 다 해가지고 메모리카드 1기가까지 해가지고 내가 28만 원 드릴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손님 이거 다 하셔가지고 24만 원 드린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이거 메모리 1기가 해가지고 20만 원 드릴게요.
친절하게 제품을 설명하던 직원. 하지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다고 말하자 태도가 돌변합니다.
생각을 좀 더 해볼게요.
아니, 오늘 사러 오셨냐고요?
제가 잘 모르니까 비싸져서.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면 저한테 물건 산다고 보여달라고 그랬어요? 아, 손님 모르는 거 내가 궁금증 풀어주는 사람이에요? 에? 학원 가가지고 돈 내고 배워요.
가격을 물어보면 그 가게에서 물건을 사야 한다는 이상한 논리까지 내세웁니다.
물건 가격을 알아볼 수 있어요.
여기가 백화점이에요? 저희 집에서 물건을 사가야지 소비자지, 지금 손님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피해 준 사람이라고요. 네?
급기야 협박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손님, 맞을래요?
네?
맞을래요? 제가 맞을래요?
전자제품 정보에 어두운 소비자들에게 가격을 속이거나 겁을 줘 물건을 강매하는 주인과 직원들, 이른바 용팔이입니다.
속칭 이제 간을 본다 그러죠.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아, 이 사람이 조금 호구다 싶으면
싸게 판다지만 사실은 부품값으로 이윤을 남기거나 모르는 제품을 권하는 수법을 씁니다.
그거라서 이제 돌려치기라 그래요. 카메라에서 마진이 안 남으면 부속들로 그 마진을 충당을 시키는 거예요.
피해자도 속출하고 있어 용팔이는 이미 포털 사이트 사전에 올라있을 정도로 악명이 높습니다.
메모리 카드를 20만 원 정도를 더 비싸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처음엔 그 가격에 몰랐는데.
하지만 피해 신고가 접수돼도 처벌은 가벼운 편입니다. 처벌 수위를 결정하는데 상인 친목단체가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거래로 가격이 투명해졌는데도 좀채 사라지지 않는 악습입니다.
발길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서는 먹고는 살아야 되는 거니까. 생계수단이니까. 본의 아니게.
일부 상인들의 몰상식한 행동이 국내 최대 전자제품 시장인 용산을 찾는 발걸음을 돌리게 하고 있습니다. 현장 추적 오소입니다.